안녕, 민규쓰앰입니다. 십육, 십칠 차시 다양한 종교와 사상이 유행하다. 이전 차시 진단평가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고려 농민은 백정이라고 불렸다라고 했습니다. 백정이라고 불리며 국가의 전세, 공납, 역을 부담했다. 이 번 고려시대 향리나 하급장교 그리고 기인 등으로 구성된 신분 정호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정호층은 활발하게 신분 상승이 가능했다. 그래서 고려사회의 유동성, 개방성을 잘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개념 정리 일 번 토착신앙의 유행과 관련 서적의 편찬이라고 돼 있어요. 다양한 사상이 유행했다. 토착신앙, 말 그대로 그 지역에서 유행한 신앙, 그 지역에 자리 잡은 신앙이란 얘기야. 고려에서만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지. 보통 동명성왕과 태조왕건을 신격화했다. 국왕을 용의 후손으로 여겨서 신성시했다. 그리고 팔관회를 개최했다. 이런 내용들이 있네요. 동명성왕은 어느 나라의 시조야? 주몽이잖아, 주몽. 고구려의 시조, 그리고 고려의 태조왕건, 이들을 신격화했다라는 것. 국왕을 용의 후손으로 여겨 신성시했다라는 이상한 얘기도 있고요. 팔관회 보세요. 팔관회. 개경과 서경에서는 하늘의 신령과 산, 강, 용을 섬기는 팔관회를 매년 성대하게 열었다. 그래서 태조 왕건이 훈요 십조에서도 내가 바라는 거 몇 개 없는데 연등회와 팔관회를 풍성하게 열어라 라고 했지. 연등회는 불교적 성격이 강했다. 팔관회는 주로 이 토착신앙 그리고 도교와도 관련이 깊었다라고 했습니다. 왜? 하늘의 신령, 신선, 산, 강 이런 것들 다 도교에서 중요한 산천 숭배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자, 도교 보시면 주로 귀족과 왕실에서 믿었다라고 돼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예언사상과 결합하여 유행했던 것 바로 풍수지리설입니다. 자, 주로 예언사상과 결합하여 유행했다. 왜? 풍수지리가 뭐야? 산과 강, 자연 지형의 모양에 따라서 주거지나 묘지, 도읍을 정하는 거였는데 여기 이 땅이 좋아, 여기 옮기면 뭐 할 거야 라는 거지. 그래서 항상 예언사상과 결합을 했다. 그래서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 때 서경이 되게 좋은 땅이야. 그게 서경 길지설인데 서경으로 옮기면 금나라가 항복할 것이고 여러 삼십육 개 민족이 다 우리에게 엎드릴 것이야 라는 예언사상과 결합됐죠. 그래서 북진 정책을 추진하기도 했고요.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 이용됐다. 그래서 풍수지리설과 예언사상의 결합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풍수 도참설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도참이 예언이야, 예언. 알았지?
자, 그리고 다양한 토착신앙과 사상을 수용한, 수용한 서적이 편찬됐대. 첫 번째 구삼국사, 옛날 삼국사라는 얘기야. 지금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구삼국사를 기록한 옛날 기록에 따르면 당연히 고구려, 백제, 신라의 신비로운 신비로운 역사를 기록했다. 이런 내용이 남아있고요. 해동비록이라고 하는 것은 풍수지리설, 음양설 등 각종 예언들을 모아놨다. 자, 그리고 삼국유사는 좀 알아야 돼. 삼국유사. 삼국유사는 삼국시대 역사서 중 현존하는 몇 개 안 되는 역사서지. 이 삼국유사는 주로 삼국시대의 역사를 기록했는데 과거에 있었던 사실뿐만 아니라 주로 신비로운 설화적 이야기, 구전되어 오는 설화적 요소를 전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 신비한 이야기. 그래서 뭔 얘기가 나오냐면 여기 단군을 우리 민족의 시조로서 서술하는 내용이 나오지. 그러니까 그런 게 나오는 거야. 신비한 것들, 신비로운 것들, 신이한 얘기들, 요소들도 다 담았는데, 자, 계속 얘기했잖아. 하늘에서 사람이 내려와서 호랑이와 곰에게 했더니 곰이 갑자기 사람이 돼서 여자가 돼서 말이 안 되잖아. 그런 것들을 적어놓은 건 삼국유사다. 그런데 밑에 유교적 합리주의 사관에 입각하여 편찬한 삼국사기라는 책이 또 나와요. 이것을 우리가 주로 비교해서 살펴보는데 삼국사기는 신비하고 어지럽고 신이한 얘기를 써놓지 않아. 얘네들은 편찬 원칙이 불어, 어는 말이니까 말하지 않아. 괴이하고 이상한 힘이 나타나고 어지럽고 신비로운 이야기를 말하지 않아. 여기는 단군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런데 삼국유사에는 있다. 비교를 해두시고, 자, 여기는 설화적 전승, 각종 신화 이런 것들도 많이 들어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누가 썼느냐? 일연이라고 하는 사람이 썼습니다. 일연, 일연. 여기는 김부식 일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유교사상의 발달과 역사사의 편찬이야. 유학교육 중요시했다. 왜 중요시했는지는 여러 차례 설명했으니까 생략. 그래서 교육을 해야 했는데 중앙에 국자감이라고 하는 교육기관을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지방에는 향교라고 하는 것을 설치했대. 국자감과 향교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리고 이 시기에 다양한 유학자들이 활동을 했는데 보시면 대표적인 인물 최승로라고 하는 인물이 있지. 유교 정치를 주장했고 성종의 정책을 뒷받침했다. 그래서 최승로가 왕이었던 성종에게 이런 거 이런 거 건의합니다 라고 해서 무려 이십팔 개나 건의를 했지. 시무 이십팔 조. 주요 내용 중에 기억나는 거 있어? 불교는 몸을 다스리는 근본이고 유교는 나라를 다스리는 근본입니다. 그러니까 유교를 가까이 해라. 또 불교 행사 돈이 너무 많이 드니 연등회와 팔관회를 줄이십시오. 또 청컨대 왜관을 두소서. 지방관 파견 기억나야 돼. 자, 그리고 최충이라고 하는 인물이 구제학당이라는 걸 설립했습니다. 최충은 고려시대 관리 출신으로 과거 시험의 감독관을 했던 사람이야. 이 사람이 나와서 어떻게 하면 과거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는지 꿀팁을 전수해 주는 거지. 그 학교 이름이, 사립학교 이름이 구제학당이었어. 이 구제학당이 만들어진 이후에 와, 저기 과거 감독관 출신이 학교를 만들었대. 저기 가면 꿀팁 많이 받는데 관직에도 금방금방 올라갈 수 있대. 라고 해서 사립학교 무려 열두 개가 유행을 합니다. 사학 십이 도의 융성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유행하면 어떻게 돼? 국가에서 주도하는 관학, 공립교육이 위축되겠지. 그래서 이것을 다시 부흥시키기 위한 진흥책 이런 것들이 만들어집니다. 대표적인 진흥책으로는 장학금을 주는 거야. 장학금. 그래서 장학금을 주는 재단, 일종의 재단인 양현고라는 걸 설치하고요. 또, 또 문제는 어 저런 사학 십이 도는 쪽집게 강의를 하네. 그러니까 과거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 유리한 공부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 전문 칠제라고 하는 것을 만듭니다. 관학 진흥책 요거까지 기억을 해 두세요. 자, 다음 이 번입니다. 자, 그리고 유교사관에 따른 역사서의 편찬 두 번째 나와 있는데 꼭 기억해야 되는 거 김부식의 삼국사기. 아까 무슨 책과 비교? 일연의 삼국유사. 김부식이라는 사람은 유교적 합리주의 사관에 입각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불어괴력난신이라고 하는 키워드입니다. 그리고 교과서 오십일 쪽에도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어 물론 이 삼국사기의 내용이 아니라 삼국사기를 까는 내용에 이런 것들이 있어. 그래서 괴이하고 어, 믿기 힘든 힘, 그리고 어지럽고 신비로운 것, 신기한 것들, 이런 것들을 쓰지 않았다. 그래서 여긴 단군 이야기가 없다. 자, 이승휴의 제왕운기도 중요합니다. 역대 왕들의 일대기를 운을 띄워서 시의 형태로 표현했다라고 보면 돼. 그래서 단군을 민족의 시조로 기록했다라는 거. 자, 단군을 민족의 시조로 기록한 역사책 고려시대에 두 개가 있었는데 삼국유사와 제왕운기가 있었다. 그리고 이승휴의 제왕운기 아쉬운 점은 고려를 중국의 제후국으로 인식했다라는 거. 그러니까 유학 공부를 하다 보면 이 질서를 굉장히 중요시하는데 세상의 중심은 중국이고 우리는 그 주변이다라는 인식이 많아. 이 이승휴의 제왕운기도 그러한 측면이 보여지고 있다. 자, 그리고 성리학이 수용되었다. 고려말 원나라로부터 안향이라는 인물이 수용을 했고요. 그 이후에 이제현, 이색, 정몽주, 정도전 등의 성리학자들이 활약했다. 이들 고려말 새롭게 등장해서 권문세족을 견제하려고 했던 신진 사대부 세력, 이들의 사상적 기반 성리학 기억해 두시고, 이들은 그러면 학습을 어디에 했어? 어디에서? 성균관이라는 곳에서 했지. 나중에 국자감이 개편되고 재정비된 것이 성균관입니다. 그래서 이제현이 성균관의 교장인 대사성을 맡았고 그 제자들을 양성했다라는 것이죠. 어, 실수, 이제현이 아니라 이색, 이색이 성균관의 대사성을 맡았고요. 어, 이제현은 나중에 충, 그 전에 충선왕 때 충선왕이 세운 만권당이라고 하는 기구에서 원나라의 학자들과 교류했다라는 정도 보시면 됩니다. 됐죠? 그리고 이제현이 또 사략이라고 하는 역사서를 쓰기도 했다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불교의 발달 볼게요. 불교의 발달. 자, 고려시대에 유학도 정치 이념으로서 중요시 여겼지만 사실은 불교가 더욱 융성했던 시기이다. 반대로 조선시대가 되면 유학이 미친 듯이 높아지고 불교는 억제당합니다. 자, 일 번 국가의 불교 보호와 서적 편찬 보시면 국사와 왕사제도, 그리고 승과제도, 승록사 설치. 자, 국가와 왕의 스승이 되는 승려들을 임명하는 겁니다. 그리고 승과제도는 승려들이 볼 과거시험, 요것들은 다 광종 시기에 만들어지고요. 승록사라고 하는 관청인데 주로 불교 행정을 담당하는 곳이었다. 이것은 태조 왕건 때 설치가 됩니다. 자, 대규모 사찰을 건립했고요. 팔만대장경판을 조판했다 나와 있어요. 좀 더, 좀 더, 좀 더 심화. 자, 장경판, 대장경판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정리한 경전을 찍어내기 위한 거지. 이런 것들이 이때 처음 만들어진 건 아니고 대표적인 것만, 첫 번째, 거란이 침략해왔을 때 이런 것들이 만들어집니다. 부처님의 힘으로 거란의 침략을 만, 막아내자. 그때도 대장경을 만들었는데 처음 만들어졌다 그래서 처음 초자를 써서 초조 대장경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 초조대장경이 언제 없어지느냐? 몽골이 침략했을 때 초조대장경이 불타올라요. 이때 황룡사 구층목탑도 불타오르고 여러 가지가 많이 불타오릅니다. 그래서 몽골의 침략을 부처님의 힘으로 막아내자라고 해서 다시 한번, 그러니까 강화도로 천도한 이후에 다시 한번 만들어. 그래서 사실은 다시 만들었다라고 해서 제조대장경이라고도 표현하고요. 이때 대장경판이 목판으로 만들어졌는데 무려 팔만여 개가 된다라고 해서 팔만 대장경이라고 표현하죠. 요거 기억해야 돼. 알겠죠? 자, 그리고 해동고승전, 직지심체 요절 등이 간행됐다. 여기서 해동이라는 표현은 우리 해동의 천자라고 해서 예전에 천하관 다룰 때 했어요. 바다 동쪽 고려의 유명한 승려들의 일대기를 정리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직지심체 요절은 뭐야? 직지심체 요절, 선종의 수행서였어. 그래서 요것을 어, 책으로서 찍어냈는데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최고의 금속 활자로 찍어낸 것이다. 금속 활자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선종과 교종의 통합 노력, 요것도 어려워하는 부분이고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수능에서도 출제가 잘 되는 부분이다. 첫 번째, 그러면 왜 선종과 교종이 통합되어야 했느냐, 왜 통합하려고 했느냐를 봐야겠지.
자, 선종과 교종이 많이 갈려져 있었어. 왜 그랬느냐? 교종이라고 하는 건 주로 부처님의 가르침, 경전, 경전과 교리를 중심으로 하는 것이었고, 선종은 참선, 참선, 부처님의 마음을 가지고 계속 끊임없이 수행하면 된다라고 했었어. 그지? 그래서 신라 말 고려 건국 시기에는 호족들이 선종을 중시했어. 그지? 선종도 나름의 세력이 있고 교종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정리하고 이해하고 해석하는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일이니까 나름의 권위를 계속 갖고 있다. 그런데 주로 왕실은, 왕씨 가문은 당시에 권위를 가져야 되지. 부처님의 가르침, 부처님의 가르침과 그 이론, 불교의 이론을 해석하고 이런 것들을 전파하는데 독점적 지위를 가져야 돼. 내 권위가 강해지려면 그런 것들 아무나 하면 안 돼. 그러다 보니까 왕실은 또 교종을 적극적으로 후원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다. 비록 호족 세력들이 많이 선종을 후원했지만 다시 왕실 중심으로는 교종이 강해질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고. 그래서 당시 문종이라고 하는 왕의 넷째 아들이었던 의천이라고 하는 인물이 승려가 됐는데 화엄종을 중심으로 교종을 통합했다라는 거야. 왜 그러면 이것도 화엄종이었느냐? 화엄종 누구와 관련이 있었지? 의상, 의상. 주요 핵심 개념은 일즉다 다즉일. 하나는 곧 모든 것이고 모든 것은 곧 하나로 보여. 모든 건 다 이어져 있다. 교종을 일단 화엄종을 중심으로 통합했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새롭게 해동 천태종을 창시해서 선종을 포섭하려는 노력을 해. 포섭해. 교종도 중요하고 선종도 중요하다 이거야. 그런데 교종 중심이야. 교종 중심으로 선종을 포섭한다. 그래서 교관겸수를 주장했는데, 그러면 교관겸수는 뭐냐? 교는 당연히 부처님의 가르침, 가르침이야, 가르침. 관은 직관이야, 직관. 가르치는 것을 열심히 배우는 것이 아니라 바, 반드시 직관으로 이렇게 깨닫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교는 교종과 관련된 것이고요. 관은 선종과 관련된 사상이야, 개념이야. 그러니까 교종과 선종을 함께 겸해서 수양해야 된다라고 했던 거지. 교관겸수. 둘 다 해야 된다. 그런데 누구 중심으로? 교종 중심으로 선종을 포섭한다. 의천이야, 의천. 자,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불교가 점차 타락해, 타락해. 그래서 우리가 예전으로 돌아가야 된다. 신앙 회복 운동이야. 그것을 결사운동이라고 해. 이 대표적인 사례가 조계종의 지눌입니다. 지눌.
지눌이 창시한 종파, 조계종, 그리고 인물 지눌 기억하시고요. 정해 결사를 조직했다. 이건 신앙 모임이야. 결사는 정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모임을 만들었고요. 이때 중요시했던 건 뭐였냐면 정, 해, 쌍, 수 라는 것을 중요시합니다. 또 돈, 오, 점, 수라고 하는 것을 중요시합니다. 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자, 요것도 마찬가지야. 정과 이것은 선종의 것, 해는 지혜, 그러니까 교종의 것이야. 이것을 쌍으로 수양해야 된다. 그리고 돈, 오, 단박에 깨닫는다는 의미거든. 단박에 깨닫고 점진적으로 수양, 수행해야 한다. 깨닫는 게 우선, 그 다음 공부도 꾸준히 해야 돼 라는 거야. 얘도 사실은 신앙을 회복하는 과정에서 선종과 교종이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선교 일치를 주장합니다. 선교 일치. 자, 수행과 공부가 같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야. 둘 다. 정의 쌍수, 돈오 점수. 꼭 기억하세요. 의천과 지눌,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할 수 있고 어려워할 수 있는 부분이다. 자, 다음 천태종의 요새라고 하는 인물, 백년결사를 조직했다. 이런 개념도 있다. 자, 원간섭기에는 불교가 어떻게 변하느냐? 불교가 타락해 막대한 토지와 노비를 소유하고 고리대를 일삼고 화려한 불화를 제작했다. 이렇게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료학습 보죠. 고려말 성리학의 수용 과정을 정리해보자. 자, 성리학은 충렬왕 때 고려의 성리학을, 아야, 미안, 안향이죠. 안향. 안향은 충렬왕 때 고려의 성리학을 처음 소개하였다. 이후 이제현이 만권당에서 원해학자들과 교류하였고, 다, 다 기억해놔. 그의 사상은 이색 등에게 영향을 줬다. 이색은 성리학의 확산에 힘써 정몽주, 정도전 등의 신진사대부 세력을 가르쳤다. 성리학자를 가르쳤다도 되지만 신진사대부라고 쓰는 게 더 적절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번 다음 자료를 보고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써보자. 의천과 지눌입니다. 의천은 화엄종을 중심으로 교종을 통합하고 해동 천태종을 창시하여 선종을 포섭하려 하였다. 반면 지눌은 불교의 세속화에 대응하여 수선사 결사를 조직하였다.
됐죠? 수선사는 절 이름이고 수선사 결사에서 모인 모임 이름이 정혜결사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같은 거야, 같은 거. 알았지? 그래서 어, 선교 일치를 주장했다. 이 선교 일치를 보여주는 개념이 정혜쌍수, 돈오점수 같은 것이 있다. 됐죠? 자, 여기까지 보고 다음 시간에는 조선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